결국 나는 여기에 하나의 부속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수많은 사람 중에 그러니까 one of them이잖아요. 그 안에서 나만의 일의 보람을 찾아야 되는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본사에서 에스씨엠 운영 업무를 팔 년째 하고 있는 슈가맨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 점 오 년째 아이티 개발 및 유지보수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빠데리라고 합니다.
점오.
저는 사실 원래부터 그렇게 많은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리고 알아주는 기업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준비하다 보니까 어떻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되게 좋게 합격을 해서 다른 생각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운 좋게 좀 뽑아줬으니 지금까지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제가 아이티가 되게 제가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좋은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면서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부러워요, 이런 친구들 보면. <laughs> 어, 저는 배치 면담 때 처음으로 지금 하는 업무의 이름을 처음 들었고 아예 일도 모르던 분야여가지고 진짜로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렇게 다녔거든요, 회사를. <laughs> 근데 지금은 되게 적성을 잘 찾은 것 같아가지고 나도 저래야 되는데 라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laughs> 새 거와 헌 거의 차이. 무한 경쟁 사회다 보니까 물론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다들 생각은 하지만 또 월급도 많이 주고 또 그만큼 본인이 또 살아남아야 하는 것도 있어서 네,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사실 뭐 누구나 직장인이면은 다들 꿈꾸잖아요. 나중에 내 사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뭐 내가 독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조금 여기 안에서, 조직 안에서 내 역할은 제한적이기도 하고 결국은 나는 여기에 하나의 부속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하려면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벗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 시작인 것 같아요. 시작이자 또 회사에서 남들과 다른 경쟁력을 갖기 위한 나만의 좀 노력, 투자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취업한 지 정말 육 개월도 안 된 갓 신입사원인데, 저희 때는 경력직을 되게 우대하고 이런 분위기가 되게 만연했던, 그때 느꼈던 게 어떤 거라도 조금이라도 한번 해봤다 하면은 아예 안 해본 사람이랑 엄청 뛰어난 성과를 내보진 못했어도 그래도 어디선가 경험을 해보고 직접 부딪혀서 뭔가 해봤다, 만들어봤다라는 경험을 되게 면접관님들께서 되게 높게 쳐주시는 것 같았어요. 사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역량을 개발해서 또 다른 직무에서 또 일할 수도 있고 어떤 다른 분야에서 또 일해서 또 좋은 고과를 받을 수도 있는, 자기 스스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공부하고 있는 거는 준비된 자로 이렇게 도약하기 위해 되게 좋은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너무 이제 정석인데, <laughs> 서울의 정석인데.
모범생입니다.
네, 아유, 탐나네요. 네, 탐나는 인재입니다.
어, 제가 이제 햇수로는 팔 년 차거든요, 지금. 근데 작년에 특히 엄청 강했었고, 뭐 이런 생각은 우리가 흔히 직장 생활할 때 막 일삼오칠 얘기하잖아요. 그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
그 이 얘기를 듣는 입장은 어떠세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마음고생을 많이 하면서 취업을 했기 때문에 또 요즘 트렌드가 욜로, 워라밸 이런 데 되게 컨셉이 많이 맞추어져 있잖아요. 이런 것에서 조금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사람들이 업무를 즐기지 못하고 꼭 일과 후에만 인생을 즐겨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어, 일단은 회사 일 열심히 하고 사실 없다고 하긴 좀 조금 있다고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저는 일단 제가 하는 일이 즐거웠으면 좋겠고요, 일 번은. 두 번째는 이제 동생이랑 좀 같이 뭔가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친동생이랑. 동생이 저한테 이제 자기만의 아이템을 얘기를 해줬었는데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동생도 즐길 수 있고 즐겁게 일할 수 있겠다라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준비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 저는 사실 학교 다닐 때 공부만 했었어가지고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이 아이티 기술로 사람들을 노동에서 해방시키고.
어우, 취업날, 취업난인데 지금. 전 대기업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약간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기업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갖춰져 있는 뿌려진 자양분 안에서 자라나는 화초처럼 클 수는 있지만 한계가 금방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스스로한테. 처음에 시작이 굉장히 탄탄할지 몰라도 또 어느 정도 벽에 부딪히는 순간이 굉장히 많이 올 거거든요, 성장하는 데 있어서. 네, 그런 면에서는 또 기업이 마냥 또 좋지만 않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기업을 추천해요. 어, 저는 사실 정말 좋은 선배들 많이 두고 있어서 이 대기업이 조금 좋은 게 체계적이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일단은 돈을 많이 주잖아요.
이거는 해주시고. 아이돌 인터뷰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툭 치면 나오는 그런 <laughs> 느낌이라.
이게 다들 여기 취준생들도 많이 볼 텐데 저한테 많이 배우세요. <laughs>
아, 네.